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다락방에서 발견된 한 통의 상자.
나는 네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 아니야.
사십오 년을 함께 살았던 아내. 그런데 그녀는 누구였을까?
내 진짜 이름은 박미영이다. 박순자는 내 쌍둥이 언니다.
이럴 수가.
그리고 발견된 충격적인 진실들.
어머니께 다른 아이가 있었다고?
미국으로 입양 보낸 첫째 딸. 사십오 년간 숨겨진 장애 아들까지.
십 년 전에 왜 갑자기 연락이 끊어졌는지 아세요?
민수가 그 여자와 사귄다고 한다. 그런데 그 여자는 자신의 누나다.
제니퍼가 내 누나라고?
하지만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다.
해리성 정체감 장애. 다중인격입니다.
박순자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.
미영아, 네가 누구든 상관없었어. 사랑했어.
가족. 가족이에요?
네, 우리는 가족이에요.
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찾아가는 이야기.